된 거 아니야?
아니야, 빨갛게 됐다니까. 어.
바닥.
베란다를 말씀하시는 건가?
개추워. 근데 방은 좋다.
루루루룰 의미 없어. 창고 너무 넓다. 와, 창고 너무 넓다. 우와.
근데 나 진짜 못 찍네.
꿀을 많이 찍어야겠어.
이 머리 쪽은 되게 쓴데 뿌리 쪽이 별로 안 쓴데?
맛이 안 나와.
그 밑에는 먹을만한데. 아, 그런 건가?
약해서 그렇지.
근데 꿀이 맛있네.
꿀이 맛있어. 꿀 맛집. 손으로 먹으면 하네. 젓가락 아마추어.
참
인삼 커피, 인삼 아메리카노.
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우리나라의 앞날이 정말 밝습니다.
마셔봐.
자, 초등학교
커피 맛이 너무 세. 향 안 나.
안 나?
<laughs>
아, 너무 웃겨.
뭔데? 어떻게? 아, 인삼이 뭐야?
김밥 어디로 드릴까요?
인삼 어디 어디? 아, 이게 인삼이구나.
보여줘. 귀 뒤에 바르라고 주신 것. 피로가 풀림.
피로가 풀.
나 새우 껍질 안 먹는데.
오, 사진.
네. 자, 오늘은 이곳뿐만이 아니고요. 대한민국.
인삼.
짜라라짜. 인삼과 함께하는 금산의 아침.
인삼, 생인삼 우유 주스.
우유 주스. 진짜 인삼 우유.
꿀은 없나 봐요. 안 달아요.
No 꿀. 인삼 안녕.
안녕, 인삼 안녕. 이거 보여줘야 돼. 이 앉아있는 이수행.
눈이 너무 부시다.
금산엔 자주 오시는 많이 알아요? 집이 금산이세요?
아니요, 오늘 어제 처음 왔어요. 축제 왔어요.
그래요?
Cheers. 양념이 약간 매콤하고 주로 새콤해.
씹을수록 고소하고 쫄깃한 게 뭔지 알 것 같아.
새콤한 게 간이 조금 세긴 한데 그게 고소함을 가릴 정도는 또 아니어서 괜찮게 맛있네.
이게 입을 이렇게 막 으깨면서 먹어야 더 고소해.
아파.
이렇게.
맛있다고?
응. 이렇게 으깨 해서 먹어야 더 고소해. 약간 깡패처럼.
주름살 생겨.
아유, 한 번 괜찮아. 승에 안 차.
아,
더 맛있지 않아? 알았어.
나 약간 비려서 살살 씹은 거야.
오케이. 비려? 이 집 잘하네.
면이 맛있다.
면도 잘 먹어. 나 원래 밥순이라서. 난 쌀이 좋아.
타이밍인 것 같아. 입이 찔리지 않게 먹어야 돼.
그래도 돼? 가봅니다.
러브스토리이지만 그 속에 우리 금산 인삼을 홍보하는 내용이 다 들어있고요. 그리고 금산은 전국에서 재배되는 인삼들이 여기서 70%가 집산 유통되기 때문에 금산에서
80%에서 75%로 됐어요.
저 옛날부터 70%를 들었어요.
70% 넘었어요, 이제.
<laughs> 그럼 더 좋은 현상이죠.
예.
예.
강처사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. 아니지. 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적어서
적어봤습니다. 자,
저기에 매러 갈 거예요.